우리는 모두 삶 속에서 보물을 찾습니다. 금과 은일까요? 아니면 사람들의 인정일까요? 탈무드에는 진짜 보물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한 농부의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통해 말씀 속 지혜와 감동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옛날 한 마을에 평생을 땀 흘려 살아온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는 나이가 들어 이제 세상을 떠날 날이 가까워졌습니다. 임종을 앞두고 아들들을 불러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들아, 내가 떠나면 우리 밭을 잘 지켜라. 그 밭에는 보물이 묻혀 있단다. 아들들은 아버지의 말을 듣고 가슴이 뛰었습니다. 보물이라니 금일까 은일까? 그들은 밭을 샅샅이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흙을 파고 또 파고 돌을 치우며 땅을 깊게 갈아엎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찾아도 보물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들들의 마음은 점점 허탈해졌습니다. 그들은 결국 밭에 씨를 뿌렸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의 농사는 예년보다 훨씬 풍성한 결실을 맺은 것입니다. 아버지가 말한 보물은 금과 은이 아니라 땀 흘려 밭을 갈아엎고 성실히 일하는 그 과정 속에 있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세상은 빠른 성공, 손쉽게 얻는 부를 꿈꾸게 하지만 하나님은 성실한 수고를 통해 풍성한 열매를 준비해 두십니다. 우리의 인생도 같습니다. 자녀를 키우는 것도, 가정을 지켜내는 것도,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것도 밭을 갈듯 꾸준히 노력해야 합니다. 때로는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어 지쳐도 그 수고의 과정 속에 이미 보물이 숨겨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인생밭은 어떤 모습인가요? 혹시 보물이 보이지 않아 낙심하고 있지는 않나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남긴 말처럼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는 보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는 금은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성실과 믿음, 그리고 반드시 맺히는 열매입니다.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시편 백이십팔 편 이 절 말씀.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 그 보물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